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올림픽이 오늘 폐막을 했습니다. 코로나 시국에 개최된 연후로 시작 전부터 심각한 우려가 있었던 올림픽이었습니다. 아마 이번 올림픽은 팬데믹 상황에 열린 유일한 세계 행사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스포츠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스포츠에는 각본 없는 드라마가 연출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올림픽도 마찬가지로 셀 수 없이 많은 세계 스포츠 선수들이 각본 없는 드라마를 썼습니다. 이런 각본 없는 드라마를 보는 이들에게 짜릿한 감동을 선사했는데요. 저는 이 각본 없는 드라마와 우리 신앙생활에 유사성이 있음을 봤습니다. 선수들은 긴 시간 동안 올림픽을 바라보면서 최선을 다해 훈련을 합니다. 그리고 그 훈련은 올림픽 무대에서 꽃을 피게 됩니다. 이들이 메달을 받든지 받지 못하든지 그들의 훈련의 종지부는 올림픽 무대입니다. 저는 한 역도 선수의 경기가 기억이 납니다. 그는 그가 준비한 무게를 다 들지 못했습니다. 세 번의 시도 중 한 번은 성공했지만 나머지 두 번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 시도에서 실패한 후 바벨을 바라보면서 한참 동안 그 자리를 떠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는 그는 바라보던 바벨을 한 번 쓰다듬고는 손을 털면서 자리에서 일어나 고개 숙여 인사를 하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자리를 떠났습니다. 저는 가벼운 발걸음으로 자리를 떠나는 그 역도 선수의 뒷모습이 인상에 남았습니다. 오랜 시간 그 한순간을 위해 수고한 모든 노력과 수고를 마친 뒤 결과와 상관이 없이 그 자리에서 유유히 떠나는 그 뒷모습. 모든 것을 쏟아버렸기에 아쉬움 하나 없이 떠날 수 있는 그 뒷모습. 그리고 무대 뒤에 도착했을 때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들과 뜨거운 포옹을 보면서 나의 신앙의 경륜을 마쳤을 때 나도 저런 뒷모습을 사람들에게 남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세상이란 무대에서 우리 신앙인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시상대에 오르기 위해 수고와 노력으로 주어진 삶을 살아가다 인생의 마지막 무대를 마치고 아쉬움 하나 없이 무대 뒤로 돌아가면 시상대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런 각본 없는 드라마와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각본이 없다는 것은 우리는 내일을 알 수 없기에 오늘을 충실히 살아야 하기에 각본이 없는 것이고, 드라마라 하는 것은 모든 드라마의 마지막 장면은 해피엔딩이기에 하나님의 나라를 보장받는 우리 신앙인에게는 신앙의 삶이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인사를 하겠습니다. 각본 없는 드라마를 살아가는 당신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좀 길죠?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각본 없는 드라마를 살아가는 당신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이렇게 옆에 있는 분들과 가장 가까이 있는 분들과 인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각본 없는 드라마를 살아가는 당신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네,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입니다. 이 말 자체만 우리가 봐도 정말 그 하나님을 기대할 수밖에 없고요. 또 역시 우리 하나님이 다 하신다는 그 믿음 때문에 충분히 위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중에 부자 되기 싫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어쩌면 많은 경우 부자가 되는 것이 목적이 되어 살아가는 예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다 아시는 바와 같이 부자는 행복의 조건이 아니고 인생의 목적 자체도 될 수 없습니다. 물론 부자로 사는 것은 삶의 여유를 가질 수 있어서 잘못된 것은 아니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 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한 사람은 마태복음에서는 재물이 많은 청년, 그리고 누가복음에서는 재물이 많은 관원으로 소개된 동일 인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22절에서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라는 말씀으로 봐서 그는 부자이며 청년이며 관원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관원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종교 지도자를 뜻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기록된 하나의 사건으로 예수님께서 이 부자를 보면서 제자들에게 천국에 들어가는 일이 정말 힘든 것임을 가르쳐 주신 말씀이면서 동시에 그런 힘든 일도 하나님께는 가능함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부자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가 아니라 부자나 가난한 자나 상관없이 천국에 들어가는 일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것에 대한 예수님의 분명한 말씀입니다.
이제 차근차근 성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오늘 마가복음 10장 17절에 등장하는 이 사건은 공관복음이라 불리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 모두에 기록되어 있는 사건입니다. 공관복음이란 신약성경 첫 네 권의 복음서 중에 요한복음을 제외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가리키는 것으로 서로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책들입니다. 따라서 같은 사건이 세 권의 복음서에 기록된 정황을 통해 그 사건이 얼마나 제자들에게 강하게 각인이 된 사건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즉 이 사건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잊히기 힘든 사건이었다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에 예수님께 달려온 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마태복음은 이 한 사람을 재물이 많은 청년이라 표현했으며 누가복음은 재물이 많은 관원으로 기록했습니다. 이것으로 봤을 때 이 한 사람은 30을 조금 넘은 부자요, 청년이요, 관원으로 그는 현세를 살아가기에 부족한 것 하나 없는 모두의 부러움의 대상인 사람이었을 것으로 충분히 예상이 가능합니다. 오늘 말로 하자면 바로 금수저라고 볼 수 있지요. 마침 이런 금수저가 예수님께 달려와서 꿇어 앉은 모습은 그곳에 모여 있는 사람들의 시선을 충분히 끌만했습니다. 아마 많은 사람이 그 모습을 보면서 황당해했을 거로 생각이 듭니다. 도대체 촌동네 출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부자까지 그의 앞에 와서 무릎을 꿇는지 참으로 궁금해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금수저를 보면 부러워할까요? 아마 금수저의 배경이 사람들의 부러움의 대상일 것 같습니다. 인생의 시작점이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더 앞에 있는 금수저들을 보면 부러움을 넘어 분노와 박탈감마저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신데렐라급 동화가 실제로 일어나길 기대하면서 살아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 중 하나는 바로 부자도 예수님 앞에 와서 무릎을 꿇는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한 청년이며 관리인 부자는 예수님께 달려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급한 심정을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 앞에 꿇어 앉았다고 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향한 그의 존경심을 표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모든 사람은 예수님을 필요로 합니다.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이라도, 모두의 부러움을 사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모든 사람은 예수님 앞에 나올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없는 인생은 영생이 없는 불안하고 허무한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그 한 사람도 바로 이 영생의 문제는 오직 예수님만이 답이심을 잘 알고 있었기에 예수님께 달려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바로 예수님 앞에 꿇어 앉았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예수님께는 나왔지만, 그리고 그 앞에 꿇어 앉았지만 그의 영생의 문제는 해결되지 못했습니다. 그 사람이 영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그의 잘못된 인식을 벗어버려야 했습니다. 누가복음에 언급하듯 종교 지도자 관리였던 그 사람은 영생은 선한 일로 얻을 수 있을 것이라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을 선한 선생님이라 불렀습니다. 영생의 문제를 해결해 줄 예수님은 모든 선한 일을 섭렵하신 분으로 마치 세상의 모든 이치를 깨닫고 도를 닦은 사람이라 여겨 예수님을 선한 선생님이라 부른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그에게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선하지 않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선한 사람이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착각을 고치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그 사람은 자신은 어려서부터 모든 율법을 다 지켰기 때문에 스스로 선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선한 분이라고 생각한 예수님께 그 인정을 받기를 바랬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선한 이는 오직 하나님이라 말씀하시며 오히려 그에게 부족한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생을 얻기에 방해가 되는 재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여기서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표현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그를 사랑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달려와 나와 무릎을 꿇어 앉은 그 부자 청년을 사랑하셨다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으로 보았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달려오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도움을 청하기 위해 달려 나온 자, 그리고 그 앞에 꿇어 엎드린 자, 이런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로 달려나가는 당신을 예수님께서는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그를 찾는 이들을 관가하시지 않습니다. 그 앞에 꿇어 엎드려 경배하는 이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 구하라고 하신 것 같습니다. 만약 오늘 자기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로 힘들어하고 계신다면 예수님께 달려나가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앞에 꿇어 엎드려 그의 도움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안타까운 것은 예수님께 달려나와 그 앞에 꿇어 엎드릴 용기가 있었던 이 사람이 결국 재물을 포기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이미 말씀드렸듯이 누구든지 예수님께 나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사람에게 전해졌기 때문에 아무나 예수님의 도움을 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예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부자 청년에게 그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어떻게 사용할 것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가 자기의 재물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눠줌으로써 그가 가지고 있는 것이 그의 것이 아니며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겨주신 재물임을 고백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22절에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 그는 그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자기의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깐 맡겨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자의 재능에 따라 그의 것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것을 경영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가장 잘 설명하는 비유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 있는 달란트 비유인데요. 내용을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타국으로 여행을 가기 전에 그의 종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각자 그 재능대로 그의 소유를 맡깁니다. 주인이 그의 종들에게 그 소유를 맡긴 이유는 그들이 그들의 재능에 따라 주인의 소유를 두 배로 남기도록 하는 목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종들이 주인이 그들에게 맡긴 달란트를 보면서 잊어서는 안 되는 사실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그들에게는 아무것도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그들의 손에 금 5달란트, 2달란트, 그리고 1달란트가 있었지만 그 달란트는 본래 자기의 것이 아니라 주인의 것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인의 달란트를 숨겨둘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주인의 것이기에 내 맘대로 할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실은 그 달란트는 주인이 그들에게 맡겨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주인이 그의 소유를 종들에게 맡겼다는 것은 언젠가 주인이 돌아와 종들과 결산을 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주인의 소유를 맡게 된 종들은 주인이 오실 날을 기다리면서 살아가야 했습니다. 언제 오실지 모르는 주인을 늘 깨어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들의 손에 있는 달란트를 보면서 그들은 돌아오실 주인을 기다려야 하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들이 기억해야 했던 사실은 그 달란트가 그들의 재능에 따라 주인으로부터 맡겨졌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인생 참 불공평하다면서 부익부 빈익빈의 원리에 갇혀 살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설교를 시작하면서 언급해드린 금수저, 흙수저 이런 이야기도 이에 비롯되어 만들어진 신조어들이죠. 많은 경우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를 들고 태어난 사람을 부러워합니다. 그리고 왜 나는 흙수저를 들고 태어났는지에 대해 한탄하곤 합니다. 하지만 주인의 소유를 맡게 된 종들은 그들의 재능에 따라 맡겨진 달란트를 보면서 그들을 향한 주인의 세심한 배려가 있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에게 맡겨진 만큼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던 우리가 갖게 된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며 그가 우리의 재능에 따라 맡겨주신 것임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계속 말씀을 보면 그 부자 청년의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던 제자들은 모두 놀랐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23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놀랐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만약 제가 그 자리에 있었던 제자였으면 예수님께서 부자에게 하신 말씀을 들었을 때 저는 엄청난 짜릿함과 통쾌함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 그렇지. 돈 많다고 자랑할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 저나 나나 같은 사람인데 누구는 돈 많은 부부 만나서 떵떵거리며 살고 누구는 가난하게 살고 이건 공평하지 않아. 그래, 예수님 말씀처럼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어려워야지. 아니, 불공평해야지. 라며 공평하신 하나님은 나남이 가진 건 나 없으나 뭐 이렇게 흥얼거리면서 마음속으로 죄를 범하지 않았을까 상상을 해봅니다. 설교를 시작하면서 언급했던 것과 같이 오늘 예수님 말씀의 핵심은 부자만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심히 어렵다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오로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사는 몹시 어려운 일임을 가르쳐 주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그 말씀에 놀랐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24절 말씀이죠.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그 당시 사람들은 부자는 천국에 가기 쉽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삶이 부하기 때문에 그들은 여유롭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매일매일 살아가기 위해 삶을 전쟁처럼 살아가는 가난한 사람들과 다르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여유롭게 즐기면서 지켜야 할 율법을 지키는 그런 사람들이었기에 부자들은 천국에 쉽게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 사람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자연적으로 가난해서 처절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매우 어려울 것이라 생각하게 되겠죠. 그래서 더더욱 부자가 되기 위해 온갖 불법과 악행이 타당하다고 여기며 스스로 혹은 사회도 이러한 악을 정당화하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게 하는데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아니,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시길 바라실까요?
아무리 노력해도 부익부 빈익빈을 벗어버릴 수 없는 이 인생을 하나님께서 과연 원하신 것일까요? 사실 이 문제는 늘 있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부유한 사람들을 보면서 늘 부러워하고 시기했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와 무슨 관계가 있는지 늘 의문을 가지고 의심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결국 가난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말도 안 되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와 동시에 부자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게끔 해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도 안 되는 불공평을 공평이라 생각하게끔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놀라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부자는 천국에 가기 쉬울 것이라 여겨 부자가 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사람들에게 오히려 부자가 천국에 가기 힘들다는 말씀은 사람들을 심히 놀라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보다 쉽다고 하시며 진심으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있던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기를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며 예수님의 다음 말씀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비로소 예수님께서는 구원은 오로지 하나님의 능력에 있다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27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네, 그렇습니다. 구원은 오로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잘 알면서도 자꾸 하나님이 하시는 구원의 일에 우리의 노력 또는 자격을 넣으려고 합니다. 교회를 얼만큼 다녔는지, 집안이 몇 대째 예수님을 믿는지, 헌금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등등 우리는 우리의 노력과 자격을 구원의 조건을 채우는 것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물론 교회를 오래 다닌 것, 집안 대대로 예수님을 믿는 것, 헌금을 많이 하는 것, 이 모든 것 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달란트로서 맡겨진 은사에 따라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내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단 그런 것들이 구원의 조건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던 제자들은 심각한 고민에 빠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그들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배를 버리고 그물까지 버린 어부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아버지의 장례도 치르지 못하고 예수님을 따른 제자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따르고 있던 제자들은 그들의 사업과 직장 그리고 가족들을 뒤로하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구원은 오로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구원을 얻기 위해 모든 것을 버린 제자들은 불안감에 휩싸일 수밖에 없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제자들을 대표해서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님은 이런 베드로의 질문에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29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말을 들으시고 그들이 예수님을 위해 무엇까지 포기했는지 잘 알고 계심을 언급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친 이들은 현세에서 축복뿐만이 아니라 내세의 영생을 받을 것이라 하시며 그들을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른 이들에게 현세의 축복과 내세의 영생을 약속하시면서 동시에 박해를 겸하여 받을 것도 말씀하셨습니다. 과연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말씀을 이해했을까 궁금합니다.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한 이들에게 있을 현세의 축복과 영생, 그리고 겸하여 받게 될 박해. 과연 제자들은 이때 이 말씀의 뜻을 이해했을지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아직 그들에게 닥칠 박해가 무엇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기적이 일어나며 예수님을 왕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를 때 받을 축복만 생각할 뿐 예수님을 따르게 됨으로써 받을 박해가 무엇인지는 상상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이 누가 예수님의 우편 또는 좌편에 앉을지 서로 싸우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을 나무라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헌신과 수고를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들이 받을 박해를 언급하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시점에서 박해를 언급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충분히 그 박해를 이길 수 있을 것이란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믿음은 요한복음 16장에 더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데요. 요한복음 16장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게 되면서 그들이 받게 될 박해와 고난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홀로 남게 될 제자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박해를 이길 수 있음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님 때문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7절과 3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